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한 건물에서 음악 소리가 새어나옵니다. 이곳은 한울림 오르프 연주단 친구들이 왁자지껄 모여있는 꿈터 음악치료실입니다.
예, 저희 한울림 오르프 연주단은 이천구 년 시월에 창단 예배로 시작이 된 연주단입니다. 아이들 속에 있는 자기의 생각, 어, 자신의 느낌들, 그 감정들을 음악으로 만들어서 어, 연주하는 어, 그런 연주단입니다.
자신의 꿈을 음표에 담아 희망을 연주하는 아이들. 아이들의 연주가 들리나요? 정기공연에 올릴 무대를 위해 아이들은 몇 달 전 이른 여름부터 준비를 해왔습니다. 한울림, 그 이름 그대로 누구나 함께 하나의 울림을 내고 있는 한울림 오르프 연주단 친구들. 음악은 특별한 재능을 가진 소수에게만 허락된 것일까요?
지금 윤석이 다룰 줄 아는 악기 어떤 거 있지?
첼로, 색소폰, 리코더, 실로폰, 피아노.
그러면 한울림 하면서부터 악기들 다 연주하기 시작한 거야?
네.
윤정아, 윤정이가 생각할 때 음악이 어려운 건 것 같아?
네. 아니요.
그럼 어떻게, 어떤 거라고 생각해, 음악은?
재밌고 신난 것 같아요.
재밌고 신난 것 같아?
네.
연주를 할 수 없어도 어, 이제 신체로 배우거나 이제 말리듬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악기 연주는 처음부터 할 수 없어도 다른 방법으로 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함께 리듬을 즐기며 신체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한울림 오르프 연주단 연습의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드디어 한울림 오르프 삼 회 정기공연의 막이 오릅니다.
같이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나는 한울림이 좋아.
관객들과 함께 문을 여는 퍼포먼스로 정기공연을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도 함께 감상해 볼까요?
나는 한울림이 정말 멋진.
자신의 꿈을 음표에 담아 연주하는 한울림 오르프 연주단. 아이들은 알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제까지 해온 음악 연습의 종점이자 또 다른 음악 여정의 새로운 시작점이라는 걸.
그냥 좋다라는 생각만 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저기 있었어요. 이거 한번 치는데 이 년이 걸렸거든요. 이제 이거를 하고 나서는 친구들 만나는 걸 그렇게 좋아합니다.
그 늘 아이가 뭐 나는 상처가 있다고 했는데 그 상처가 나름 치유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예. 친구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소통과 동행을 함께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울림 오르프 연주단에게서 오늘 우리가 본 것. 음악이 주는 진정한 힘이 아니었을까요?